대한민국에 대통령이 있습니까? 대통령 있으면 나와!
예.
안녕하십니까. 믿을 수 없을 만큼 돌아버린 엠씨
노무현이 왔습니다. 싱싱한 노무현이 왔습니다.
아주 빠르게 갑니다. 죽었습니다. 죽었습니다. 시발 새끼 야, 한방 받아버리겠다. 법 모르십니까? 죽으라고. 어, 괘씸하거든요. 십 년 조작장
게
새끼 야, 너 북한하고 친하지? 시발 새끼. 겁없는 대통령이 된 모양인데 절대 안 된다. 확 조져버리겠다. 말도 안 하고 깔아뭉개고 넘어가 버리겠다. 전면적으로 한판 붙었을 때 누가 이기냐? 바로 입니다.
노무현.
시발 새끼.
야, 죽을 똥 살 똥.
죽었습니다. 그 다음에 항의도 있고 항의 정도로 하고 끝내는 거예요. 어, 이거 해야 합니까? 어, 하지 마라.
죄송합니다.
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무현이가 방위력이 얼마만큼 크냐? 나는 뒤끝도 안 다치고 어, 돌아버린 거냐? 병신. 안녕하십니까. 김대중 전 대통령님. 시발 새끼 목숨을 걸고 싸움을 하라고.
게 야,
새끼 죽었습니다. 한방 받아버리겠다고. 여성들에게 어떤 씨앗을 뿌릴 것인가? 어, 시발
나오쇼. 게 야,
새끼 가만 계십시오. 시발 새끼
내려가고 있습니다.
갑니다. 십 년 죽이는 노무현 기 좀 꺾어라 이거 아니겠습니까?
나오쇼.
이 을 죽이는 노무현 짱 짜자짜자짱
우리 예, 우리
이 을 시발 새끼
야, 나오쇼.
십 년 십 년 가만 계십시오.
예,
그 두 배로 제가 돌려드려야 할 차례, 차례인 것 같습니다. 어, 아이고 죽었다.
감사합니다.